안녕하세요. 화물차 아저씨 형통모터스 김영주 대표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팔레트를 3장 실을 수 있는 흔히 3빠차라고 불리는 윙바디 차량인데요. 네, 22년식 디젤 오토로 출고를 했고요. 등급은 모던 등급입니다. 모던 등급에다가 long body로 개조를 한 다음에 삼성특장에서 전동 윙바디로 구조 변경까지 완료된 차량이고요. 윙 내부 사이즈가 길이가 3700, 높이가 2100, 너비가 1700 정도 나옵니다. 밀리미터 기준이고요. 차는 지금 깨끗한 상태고요. 네, 뭐 부식이나 그런 거 없이 사용감도 그렇게 많지 않은 그런 상태예요. 일단 이거 윙을 제가 사진 찍느라고 열어놨는데 윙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양쪽에 휠체어 원래 영업용 남바가 지금 붙어있는 차인데 지금 영업용 남바 용달 허가권은 다른 분한테 양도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양도양수 절차 중이고요. 일주일 후쯤에는 이제 흰색 남바로 해가지고 상사이전 치게 될 예정입니다. 보시면 차대각자랑 타이어, 윙 모타, 앞 타이어는 거의 신품급이고요. 한 트레드 한 8, 90% 정도라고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조수석 쪽에 이제 윙 쪽에 살짝 눌린 자국이 있는데, 네, 쪽에 이렇게 살짝 눌린 자국이 있어요. 사용하시는 데는 무리가 없기 때문에 이대로 상품화를 진행했습니다. 키로수는 37,940km 정도 됐고요. 제가 37,800에 인수를 해서 경기도 군포에서 여기까지 내려오니까 이 키로수가 됐더라고요. 차 내부랑도 깨끗합니다. 이 차량은 하부 보강은 판스프링 추가, 순정 옵션으로만 추가가 된 그런 상태입니다. 22년 4월 달에 제작한 차량이고요. 키로수 한번 보시고요. 내부 옵션은 이제 블루투스하고 뭐 통풍 시트, 에어컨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블랙박스랑 후방 카메라도 되어 있고요. 내부 상태랑은 깔끔한 상태입니다.